안녕하세요. 영등포 솔라룩스by스카이오토입니다. 자, 차량은 아우디 A8 모델입니다. 지금 저희 시동 걸어있는 상태에서 네, 컨트롤 키패드에 전혀 불이 들어오지 않고, 그 다음 모니터도 뭐 올라오지도 네, 않아요. 그리고 작동도 안되고 소리도 안 나오고. 자, 여기 보시면 요 안쪽에 들어있는 이 부품이 엠엠아이인데 엠엠아이를 탈거를 해서 수리를 해야 되고, 탈거해서 보내주셔도 되는데 A8 같은 경우는 조금 그래도 난이도가 있는 편이에요. 그래서 직접 하기 어려우신 분들은 저희 솔라룩스 네트워크 방문하셔서 탈거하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은 저희가 수리를 시작해 보겠습니다.
소리 들으니 반갑네요.
아우디 A8 MMI 수리가 모두 끝났습니다. 자, 지금 뭐 들리시는 것처럼 라디오 잘 나오고 있어요. 화면도 정상으로 들어오고, 네, 자, 이제 차량 기본 정비 세팅부터 뭐 내비게이션, 자, 미디어 되면 블루투스 자연스럽게 연결될 거고요. 그 다음에 자동차 기본 기능들까지, 자, 모든 기능들 정상 작동됩니다. 엠엠아이는 수리를 안 할 수가 없는 부품인 게 정비가 아예 안 돼요. 그래서 꼭 수리해야 되는 기계 중에 하나고, 음, 보통 한 두세 시간 정도면 어지간하면 수리가 됩니다. 가끔 기계를 교체해야 되는 경우도 드물게 있는데 일단은 뜯어서 저희가 점검하면서 수리 진행하다 보면 결과가 대부분 나옵니다. 자, 이렇게 영등포 솔라룩스by스카이오토에서는 아우디 MMI 수리를 전문으로 하고 있고요. 또 직접 오시기 어려운 분들은 탈거해서 택배로 보내주시거나 전국 삼십여 군데 위치하고 있는 솔라룩스 네트워크 통해서 어, 택배로 보내주시는 방법도 있습니다. 언제든지 문의 주시고 방문해 주세요. 영등포 솔라룩스by스카이오토입니다. 감사합니다.